불덩이가 떨어지고 있지만 저는 닭을, 오! 터진다! 대박! 벌써? 와! 오, 난다 난다 난다. 오, 난다요. 오케이. 이쪽으로 올라가 봅시다. 아, 여기도! 오, 뭐야! <gasps> 와우! 여기는 모자이크 슬라임 고르도가 있어요. 대박! 모자이크 고르도, 와우, 짱 이쁘다. 정말 신기하군요. 야, 너 뒤에 길이 있네? 얘, 너 뒤에 길을 숨기고 있구나. 얘도 야채를 많이 줘야 되네요. 야, 지금 고르도 두 마리를 벌써 발견했습니다. 좋았어. 조심 조심. 자, 맞은편 유적지는 도대체 뭐지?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저쪽으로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쪽인가 보다. 오케이. 이쪽으로 가면은, 조심 조심. 허짜! 떨어지지 않고. 아, 여기도, 아, 이거는 잠깐만. 데르비시 슬라임의 보석을 먹이는 곳이네요. 보석이 상당히 많이 있어야 되네. 곳곳에 퍼져 있습니다. 여태까지하고 다르게. 여기도 길이 있네. 아, 여기가 거기구나. 아까 전에 우리가 봤었던 다음 패치가 나올 곳, 네, 이 뒤쪽이었어요. 이 문을 보니까 기억이 나는군요. 여기 안에는 뭐지? 여기도 있네. 여기도 데르비시 슬라임 보석 박는 곳이 있어요. 여기는 어디로 이어져 있지? 아, 이게 여기구나. 아, 그러네. 이쪽으로 연결되어 있었군요. 이 바로 위에였구나. 잠깐만, 올라갈 수 있나? 올라갈 수 있으면 꿀인데. 아, 못 올라가네. 다시 돌아가야 되는구나. 이런. 모자이크 슬라임 또 나왔다. 와, 나이스. 야, 여기 지나가다가 또 모자이크 슬라임이 나왔네요. 이러면 핵이득이죠. 잠깐만. 아, 저기 또 올라가는 구멍도 있어요. 근데 저기는 떨어질 수만 있고 올라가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약간 지름길 같은 개념인가봐요. 저희는 이쪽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안녕. 어우, 여기 보시면 떨어지는 구멍이 있어요. 아까 우리가 올려다봤던 그 구멍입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아까 이쪽으로 올라갔었죠. 네, 저는 안전한 곳에 있기 때문에 상당히, 네, 아름다운 광경이군요. 아버지 돌 굴러가유. <laughs> 그러고 보니까 지금 우리가 데리고 있는 슬라임이 아까 세 종류라고 했죠. 데르비시 슬라임과 파이어 슬라임 그리고 모자이크 슬라임 있었는데, 우리가 아까 봤었던 고르도 슬라임 중에 이상하게 생긴 고르도가 있었잖아요. 탱글 고르도? 예. 그게 이제 마지막 슬라임인 거죠. 탱글 슬라임. 그 친구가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네, 탱글 슬라임까지 지금 나와 있는 슬라임들은, 네, 그렇게 네 종류인 것 같아요. 패치에서. 저기 데르비시 슬라임이 있군요. 와, 데르비시 슬라임 토네이도 짱 크게 만드네. 안녕. 여기 있다고 알려줘서 고마워. <laughs> 이제 대충 한 바퀴 다 돌아본 것 같기도 하고요. 뭐야, 타르? 여기도 타르가 있나?
타르 어딨어? 타르, 타르. 타르도 오랜만에 보니까 반갑다. 타르 안녕. 뿅? 아, 물이 없구나. 갑시다. <laughs> 물이 없다는 걸 깜빡했네. 야, 여기 사막이라 그런지 물이 하나도 없네. 드디어 찾았다. 드디어 돌아왔군요. 와, 이 맵 은근히 길이 많이 어려워요. 일단 닭을 많이 데리고 왔으니까 이 친구를 일단 터뜨리는 것을 목적으로 해봅시다. 저 친구는 왜 근데 작은 애들이 아무도 안 보이지? 좋았어. 이 닭들은 여기 주변에서 수시로 잡아가지고 우리 탱글 슬라임 고르도를 터뜨리기 위해서 수시로 주겠습니다. 배고프지? 맛있게 먹어. <laughs> 탱글 고르도. 뒤에 뭐가 있나? 뒤에 아무것도 없구만. 원래 이 친구를 잡아야 저기 들어가는 열쇠를 주는 거 아닌가? 제가 열쇠를 좀 가지고 와가지고 이걸 열고 들어가 버리긴 했는데, 저 뒤쪽으로 넘어가면은 상당히 넓은 세상이 있기 때문에 일단 요 안쪽에서 최대한 탐사를 좀 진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여기가 보자. 내가 왔던 곳인가? 여기. 얘는 암석 보석을 넣어야 되는 것 같죠? 암석 슬라임인 것 같죠, 얘? 뭐야? 여기도 열쇠가 있네? 와우, 불불불. 혹시 이게 아까 그 지름길인가? 마지막에 제가 못 열었던 열쇠랑 연결된 지름길 아닐까요? 여기 암석 슬라임 보석이 상당히 필요하네. 두 개가 있어야 되죠, 일단. 여기 하나, 저기 하나, 두 개 발견했어요. 여기를 열면 뭐가 있으려나? 자, 일단 탱글 슬라임을 터뜨리기 위해서 이 주변에서 닭을 열심히 모으고 있습니다. 이 주변에 은근 그래도 닭이 많아요. 근데 너 몇 마리를 먹니? 꽤 많이 준 것 같은데? <laughs> 이 소용돌이는 맞아지는 건가? 맞아볼까요? 별다른 효과는 없는 것 같아요. 네. 공격은 아니군요. 닭 먹으렴. 뿅. 아, 이 닭은 언제 봐도 색깔이 희한한 것 같아요. 무슨 <laughs> 닭에 누가 저런 장난을 친 거지? 뭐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도 우리 집 가자. <laughs> 너도 일로와. 너 먹이가 되자. 오케이. 페인트 칠한 닭 가져왔어요. 이 페인트 몸에 안 좋은 거 아니야. 천연 무색소야. 괜찮아, 괜찮아. 먹어도 돼. <laughs> 오! 하트비트가 있네요. 아, 안타깝게 하나밖에 없네. 좀 더 있으면 좋을 텐데. 얘야, 하트비트 먹을래? 우리 암석이는 하트비트를 좋아하죠. 오! 뿅! 보석 2개. 일단 2개를 먹었습니다. 저로 돌아가가지고 한번 써봐야지. 뭐야. 아, 닭이었구나. <laughs> 닭 궁뎅이였는데 새로운 아이템인 줄 알았어요. 자, 이쪽이었나? 여기 보석 꼽는 게 2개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보자. 저쪽에 하나 있고요. 여기 하나. 그렇지! 냥! 좋았어. 하나 꼽았고. 저기도. 안돼! 떨어진다! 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안돼.
오케이. 뭐 별다른 일은 일어나지 않는군요. 혹시 좀 더 있나? 보석 꼽는 데가 더 있나봐요. 두 개 가지고 안 되네. 불덩이가 떨어지고 있지만 저는 닭을, 오! 터진다! 대박! 벌써? 우! 좋았어! 탱글 슬라임이다! 우! 어디 상자, 상자, 상자. 빵야! 오케이. 아, 이 아이템들이 나오네. 빵야! 좋아요. 오, 뭐야 이건? 새로운 또 뭐가 있습니다. 잠깐만, 너 여기 놀고 있어봐. 먹어볼게. 이건 뭐야? Prickle Pear? 새로운 아이템이네요. 좋아 좋아. 야, 이거 탱글 슬라임까지. 좋아 좋아 좋아. 일로와 일로와. 탱글이들 일로와. 지금 뭐 보석은 별로 중요한 게 아닙니다. 뭐야, 포탈? 집으로 가는 포탈인가 설마? 오, 좋았어. 빵야! 좋아요. 열쇠는 안 나왔네. 열쇠는 못 먹었습니다. 집으로 가는 포탈이 열렸는데 이 포탈이 글쎄요, 연결이 쭉 돼 있으면 좋으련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뿅! 아, 여기로 왔네. 아, 여기로 와버렸네. 안 좋습니다. 다시 돌아가려면 조금 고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어이구, 얘들 난리 났네. 이봐 이봐 이봐. 우리 애들 배 안 고팠어? 내가 먹이는 그래도 많이 주고 갔는데 괜찮았니? 아이, 또 배고픈 애들 있네. 잠깐만, 이 친구들을 제가 길러야 되기 때문에. 어휴, 완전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 자, 우리 지난번에 새롭게 열었던 바닷가로 가서 이 친구들 좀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농장이 꽤나 멀구만 이제. 보자, 여기 하나, 두 개밖에 없었나? 아, 네 개구나. 오케이 오케이, 네 개, 네 개. 자, 이거 좀 붙여놓으면 좀 위험하긴 한데 어쩔 수 없죠. 자, 이거를 보자. 코랄 좋았어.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를 싹 다 해줘야 되겠죠? 아, 장난 아니네. 야, 돈 엄청 많이 들어가네. 여기는 이제 탱글 슬라임들. 안녕 탱글이들, 반가워. <laughs> 감옥에 온 것을 환영한다. <laughs> 자, 여기는 이번에 데르비쉬를 넣고요. 좋았어. 안녕 얘들아. 여기는 얘들 좀 많이 데려왔네. 그쵸? 한 일단 이 정도만 네 기르도록 하고 나머지는 좀 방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을 해야 되거든요. 좋았어. 여기는 모자이크 슬라임들. 모자이크 슬라임들. 여기는 우리 불 슬라임들. 좋았어. 자, 일단 이렇게 두고 먹이부터 좀 갖다 줘야 될 것 같은데. 야채들을 주로 좋아하죠. 야채. 얘들은 과일. 얘들은 고기. 이거 봐. <laughs> 얘들은 재. 아니 뭐 가지가지 먹네 진짜. 종류별로 다 먹네요. 그럼 이거 이쪽으로 오는 텔레포트 장치를 또 하나 만들어야겠네. 그쵸?
자, 일단 급한 대로 요 앞에 있던 닭부터 잡아가지고 닭 먹는 친구부터 줍시다. 와, 왔다. 뭐야? 없었어. 뭐지? 오! 뭐야? 이게 뭐지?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이 반짝반짝거리는 것들 뭐지? 불 슬라임도 없어졌어. 어디 갔지 이거? 밤하늘의 별이 되었습니까? 오, 뭐야 뭐야. 안돼 안돼 안돼. 불 지르고 다닌다. 안돼 안돼. 우리 슬라임들 죽어. 아니, 애들은 그 불 붙는 동네에서 왔으니까 괜찮으려나? 떨어져가지고 불이 붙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이게. 우리 애들 어디 갔어? 얘들 일단 고기부터 먹으렴. 내가 닭을 데려왔다. 오, 뭐야? 아니? 먹을 때 방금 뭐 식물 같은 게 올라왔는데? 뭐지? 신기하네요. 얘들 없어져 버렸어. 이 반짝반짝 빛나는 건 아마 모자이크 슬라임들의 그 능력인 것 같아요. 이 주변에 막 빛을 떠다니게 하네. 이봐 이봐. 에이, 뭐야 이거. 갑자기 또 불은 뭐야. 오! 아유, 여기 또 농작물 다 됐네. 아이고, 어떡하냐 이거. 애들 배고파. 안돼. 이 시간 너무 많이 지나가지고 농작물이 자라났다가 다 썩어서 없어졌네. 이봐 이봐. 아이고, 남아있는 농작물이 하나도 없어. 이거 집을 너무 오래 비웠어. 그나마 이 민망이들이 남아있군요. 민망이라도 빨리 심어야겠어. 민망이 심고. 오, 벌써 아침이 됐군요. 일단 과일이라도 너희들 과일이지? 오케이. 진정해 얘들아, 과일 먹어. 과일 먹으렴. 그치 그치. 오케이 오케이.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 와중에 우리 푸들 슬라임들은 보석을 엄청나게 뽑아놨군요. 훌륭해. 자, 방금 급한 대로 캐온 야채를, 오, 뭐야. 얘들아 진정해. 야채 먹으렴. 야채 가져왔어. 먹어 먹어 먹어. 야, 이거 아무리 봐도 신기한 슬라임이에요. <laughs> 그러면 이제 여기를 좀 실험실로 써볼 필요가 있겠군요. 오, 얘들 왜, 오, 뭐야? 얘들 왜 합쳐졌지? 이 보석이 쪽으로 넘어왔네? 안 돼, 얘들아. <laughs> 너희가 이렇게 미리 합쳐져 버리면 탈해가 생길 수도 있단 말이야. 어떡하냐, 얘. <laughs> 일단 과일 먹어. 과일 하나 가져왔어. 그치, 그치. 오, 이거, 이거. 날아가려고 해요, 얘들. <laughs> 큰일 났구만. 모자이크랑 뭐랑 합쳐보죠? 모자이크 한 마리랑 탱글이랑 한번 합쳐볼까요? 탱글이랑 모자이크를 한번 합쳐봅시다. 탱글이, 아, 이거구만. 오케이. 탱글과 모자이크 합체! 냠! 오, 뭐야! <gasps> 모자이크 탱글 라르고가 완성이 됐습니다. 오, 이거 <laughs> 모자이크가 은근히 괜찮은데요? 일단 이 친구는 잠시 방생을 해주도록 하고요. 이번에는 모자이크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네, 이 친구를 한번 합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르비쉬. 좋았어. 데르비쉬를 합체! 오!
데르비시 모자이크입니다. 오, 좋아, 좋아. 모자이크 데르비시구나. 오, 난다, 난다, 난다. 오, 난다요. <laughs> 세상에. 야, 얘도 나는 기능이 있네. 누구를 키워야 되나 이거 상당히 고민이 됩니다. 아, 얘 벌써 배가 고파. 과일 줄게. 먹어. 냠. 자, 이번에는 모자이크랑 고양이랑 한번 합쳐보겠습니다. 자, 모자이크랑 고양이 먹어라. 오! 모자이크 고양이가 완성이 됐어요. <laughs> 세상에, 아우, 뭘 키워야 되나 이거 상당히 고민이 됩니다. 누굴 키워야 돼 이거? 뭐 사실 누구를 키워도 크게 상관은 없죠. 저는 데르비시는 좀 위험해 보이긴 해요. 여기 데르비시가 그리고 탱글이랑 합쳐졌기 때문에 모자이크랑 탱글이랑 합쳐가지고 모자이크 탱글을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탱글이 3마리를 여기다 넣고 모자이크 보석을 3개를 줍니다. 오케이, 좋았어. 이렇게 4마리를 일단 키우고 너희들은 보석을 줄게. 오케이, 먹고 먹고. 오케이. 오케이, 먹어라. 나오면 안돼, 나오면 안돼, 나오면 안 된단다 얘야. 오케이, 오케이. 그러고 보니까 여기 있는 애들은 네, 러버 덕이 있으니까 러버 덕 쪽에 몰려가지고 아무도 이 보석을 안 만드는 것 같은데? 그쵸? 아니면 보석이 여기 모여있나? 보석이 없어. 여기는 러버 덕 있으면 안되겠다. 4마리만 두고 네, 러버 덕을 가져가야겠어. <laughs> 너는 바다에서 놀려무나. 바다로! 물에 뜨나? 사라졌네요. <laughs> 자, 여러분, 제가 방금 여기 농장을 하나 없애고 이게 원래 이제 불필요한 것을 태우는 네, 기계입니다. 이거를 만들어 봤는데 여기 보니까 ash trough라고 이 아까 그 우리가 화염 슬라임들에게 먹이로 줄 수 있었던 재를 만들 수 있는 걸 업그레이드 할 수 있더라고요. 한번 만들어 봅시다. 처음 만들어 봤는데, 오! 여기 재를 수집할 수 있구나. 그럼 이제 화염 슬라임을 키울 수 있는 건가요? 이봐 이봐. 방금 재였나? 이거 어떻게 가져가는 거지 이거? 뭐 모으는 방법 있겠죠. 나중에 와서 한번 봅시다. 여기서 재를 모을 수 있구나. 아, 그러면 이제 화염 슬라임을 키울 수 있나? 이제 슬슬 유리사막과 연결되는 텔레포트를 한 개 더 만들어야 될 것 같군요. 인디고늄이 또 많이 필요하구만. 야, 오랜만에 또 인디고늄 구하러 가야 되는데 또 이 <laughs> 작물들이 떨어져 있네. <laughs> 얘들아, 너희 밥 주고 갈게. 좀만 기다려. 너희들 밥을 안 줬구나. 밥 먹어라, 밥 먹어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케이. 텔레포트! 샹! 좋았어. 여기 있겠지? 나옵니다, 나옵니다. 좋았어. 오케이, 인디고늄. 열심히 일해라.
인디고니움 더 줘! 그치, 그치. 인디고니움. 오, 많이 준다, 많이 준다. 좋았어. 따따따, 안녕 얘들아. 방금 밥 먹어서 기분이 좋은 친구들이군요. 아이고 이쁘다. 잘 찬다. 아이고 방사능. <laughs> 자, blue teleporter 만들어야 돼. Blue teleporter를 보자. 그치. Fabricator 제작. 좋았어. 이제 blue teleporter를 유리사막이랑 연결되도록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가 있어서 될 게 아니네. 없어져라! 나무 없애버리고 여기다가 blue teleporter를 설치합시다. 오케이, 됐어. 자, 이제 유리사막으로 다시 갑니다. 아, 이쪽이 아닌데? <laughs> 유리사막으로 다시 갑니다. 자, 헛자. 오케이, 빨리 왔군요. 좋았어. 야, 여기가 진짜 언제 봐도 이쁜 것 같아요. 오, 신비로운 곳입니다. 유리사막의 입구 들어가자. 하! 붕! 좋아요. 이제 이쪽에다가 teleporter를 설치해 놓으면 되겠죠? 그러고 보니까 저 유적 위쪽으로 한번 가보고 싶은데요. 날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그렇지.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오케이. 좋았어. 자, 이 위엔 뭐가 있으려나? 오! 데르비시 슬라임 있네요. 오, 이봐, 이봐. 아이, 꼽을 수 있는 게 있네. 그렇지. 꼽았어, 꼽았어. 이거를 꼽으면서 다녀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주변에 곳곳에 흩어져 있습니다. 이걸 찾아가지고 다 꽂아야 뭔가 이루어질 것 같아요. 무슨 비밀이 있길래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조심. 와, 여긴 뭐야? 이 안에 뭐가 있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여기 밑에 뭐가 있어요. 이거 열어야 되는데. 어딘가 버튼 같은 게 있겠죠? 오! 뭐야! 데르비시 고르도다! 대박! 데르비시 고르도도 찾았습니다. 여기 있네, 데르비시 고르도. 이쪽으로는 가면 뭐 있나? Treasure pod네? Treasure pod 먹고 올게요. 아, 좋아, 좋아. Treasure pod 뭐가 나올까요? 반짝! 오! 선인장? 네, 선인장 데코레이션인 것 같죠? 아, 다이! 야하이! 야하, 야하! 우후! Teleporter를 그럼 이쪽에다 설치하면 이득이지 않을까요? 일단 이 불길이 꺼질 때까지 잠시 기다렸다가. 안녕! 데르비시 고르도, 아이 귀여워! <laughs> 그냥 이 친구를 볼 때는 좀 몰랐는데 막상 고르도로 보니까, 아, 고르도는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고르도 너무너무 귀여워. 그러고 보니까 여기 설치를 하려고 해도 설치가 되는 곳이 없구나. <laughs> 그렇다면 또 이야기가 달라지죠. 그럼 내려가서 설치해야지. 어쩌겠어요. 여기 탱글! 보석 넣는 곳. 좋았어. 설치. 아, 맞아. 여기 물 뿌려보자. 아, 뭐 물 뿌린다고 뭐가 되는 거 같진 않네요. 이건 뭐지 도대체? 뭘까요? 뭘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군요. 아직 여전히.
아, 뭐야, 여기도 있네? 아, 탱글 보석이 한 개 더 있어야 되는군요. 이게 3개씩 있나? 탱글이가 구하기가 어려운데 말이죠. 그럼 일단 여기다가 텔레포트를 설치를 하고요. 자, 워프테크의 blue teleporter. 그치? 좋았어. 이제 teleporter를 이용해서 집에 가서 탱글 보석을 하나 더 가져옵시다. 그럼 일단 바로 3개를 꽂을 수 있겠지. 다른 것들도 하나씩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3개씩 필요하니까. 그보다 여기 쟤는 좀 모였나? 쟤를 어떻게 가져가지? 쟤를 어떻게 가져가는지 알 수가 없군요. 아니면 여기다가 혹시 그 불슬라임을 키워야 되나? 불슬라임을 데리고 와서 여기다가 뿌려야 될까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일단 보석을 하나씩 더 가지러 왔어, 얘들아. 미안해. <laughs> 혹시 몰라서 보석 한 개씩 더 가지러 왔어. 아니야, 두 개씩 가져가 볼까? 혹시 또 모르죠. 잠깐만, 이거는 아이고, 이게 다구나. 미안해 얘들아. 나중에 다시 올게. 너 여기 들어가 있고. <laughs> 야, 역시 러버 덕을 뺐더니 엄청나게 보석을 생산 많이 해놨네요. 나중에 가져가야지. 좋았어, 바로 갑시다. 보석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였죠, 바로. 그렇지. 여기다가 탱글 보석을 하나 더. 오케이. 뭐가 이루어졌나? 아까 그 위에 있던 벽이 없어지기라도 했을까요? 한번 올라가 봅시다. 닭이 맞네. 으짜, 점프! 아, 막혀있네. 이걸로 열리는 게 아니구나. 이 안에 뭔가 상당히 예쁜 분수가 있는 것 같은데, 아, 모르겠네요. 이 친구 먹이가 뭐였지? 아, 너는 과일을 먹는구나. 잠깐만, 여기 슬라임 사전에 보면은 데르비시 슬라임에 대해서 나와있지 않을까요? 데르비시 슬라임이 여기 있다. 아, prickly pear라는 우리가 여기서 봤었던 그 새로운, 네, 과일. 그게 이 친구가 제일 좋아하는 거네요. 근데 이번 패치로 인해서 아까 보니까 고르도 슬라임이 먹는 먹이가 개수가 줄었대요. 그래서 그냥 과일을 막 갖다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나중에 갖다 줄게, 과일. <laughs> 자, 저 뒤쪽이, 오, 모래 소용돌이 짱 커졌네. 데르비시 슬라임도 상당히 강력해요. 저기 저 끝에 있는 게, 네, 모자이크 고르도고요. 이 회오리 좀 치워봐 얘들아. <laughs> 저기 있는 게 이제 모자이크 고르도고, 이 반대편을 한번, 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짱 넓으네 여기. 아, 그렇지. 여기 아래쪽에 있는 게 뭐지? 얘가 데르비시. 아, 맞네요. 데르비시 보석 이쪽이었구나. 좋았어. 여기 그렇다면 데르비시 보석 꼽는 데가 더 있겠죠? 오, 여기 한 개 있다. 여기 하나 찾았고요. 아, 한 개 더 있어야 되나? 아, 이거 한 개 더 있어야 되나? 제가 여태까지 두 개 찾았나요? 근데 보석이 한 개가 없네? 어머나. 보석이 어디 갔냐?
오, 조심 조심. 저 아래쪽에 길이 있는데? 저로 한번 갔다 와볼까요? 오, 떨어지면 다시, 오, 트레저포드다. 트레저포드다. 아이템 뭐가 있을까요? 반짝. 오, 램프. 야, 이거 램프 색깔을 상당히 다양하게 주네요. 뭐 딱히 필요하진 않은데. 아, 이 데르비시 슬라임의 보석을 꼽는 남은 한 곳이 어디 있는지 찾을 수가 없군요. 어딘가 있을 텐데 말이죠. 어디 있으려나? 아짜. 이 주변에 있을 텐데. 오, 뭐야. 오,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저기. 오, 대박. 찾았다. 아, 근데 보석이 지금, <laughs> 보석이 없어요. 보석 가져올 거야. 근데 이 우물은 뭘까요? 아까도 이 우물 같은 걸 봤는데 여기 되게 이쁘죠? 잠깐만. 여기는 불이 반짝반짝 하는데 여기는 왜 불이 안 들어와 있지? 아, 이게 혹시 그 내가 여태까지 켜고 다녔던 그, 오, 슬라임들이다, 여기. 그건가? 제가 여태까지 보석 다 넣은 거는 여기 불 들어오고 아닌 거는 불 안 들어오는 거 아닌가요? 그럴 수도 있겠네. 잠깐만, 그러면은 저기 데르비시 슬라임에 보석 꼽는 곳을 찾았으니까 데르비시 슬라임의 보석을 한 개 가져와야 돼요. 아, 데르비시 슬라임 이거 과일 먹잖아. 아, 과일이 없는데? 여기서 나는 과일이 정말 귀한 거였구나. 아, 과일 집에 가서 가져와야겠네. <laughs> 귀찮더라도, 이 틈새는 뭐야? 뭐죠, 이 틈새는? 귀찮더라도 과일을 집에서 좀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짜잔. 일단 집으로 돌아와서, 아이고 아이고, 우리 친구들 이거 배고프지? 잠깐, 이거는 심어봅시다. 새로운 야채기 때문에 이거 보자. 리무브 크롭 하고, 오케이. 새로 심고요. 나 이거 하나 먹어볼래? 좋은 건데 이거. 아, 이거 유리사막에서 가져온 거야. 먹으네. 되게 운 좋네. 처음 먹으네. <laughs> 아, 그렇지. 우리 민망. 이 민망이만한 과일이 또 없지. 이 민망이를 가지고 가서 데르비씨한테 주겠습니다. 너희들은 배 안 고프지가 않구나. 먹어. <laughs> 내가 또 너희들 어떻게 지나치겠니? 먹어 먹어 먹어. 그래 그래. 어쩔 수 없지. 오케이, 보석은 나중에 가져갈게. 아, 이 친구들도 밥 줘야지. 아이고, 이거 그새 많이 자랐구만 이거. 좋았어 좋았어. 옳지 옳지 옳지. 자, 당근 줄게, 먹어. 너희도 먹어, 너희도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그렇지. 얘들아 잘 있었니? 아이고 배고파. 야채 줄게. 야채 먹어, 야채 먹어. 그렇지. 야채 먹고. 넌 과일 먹지? 그렇지. 내가 각다귀를 많이 가져왔어. 먹어 먹어 먹어. 그렇지. 먹고 먹고. 너희도 각다귀 먹지? 먹어 먹어 먹어. 그렇지. 오케이. 얘들 야채 주고요. 됐어 됐어. 아우, 일단 한 시름 났네. 좋았어. 보석 수집, 보석 수집, 보석 수집. 내가 이거 한 개 더 가져갈게. 필요해서 말이야. 좋았어. 야, 이거 되게 빨리 자라네. 금세 거의 다 자랐군요. 일단 아빠 나갔다 올게. 보석을 또 엄청, 아, 이 보석 <laughs> 정말 많습니다. 자, 사막으로 바로 지체 없이 갑시죠. 오케이. 보석도 있겠다. 이제 올라가서 꼽으면 되겠군요. 아이 뜨거 뜨거. 아이 뜨거 뜨거. 어디였었지? 저 위였던 것 같아요. 저 위. 점프! 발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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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발사! 오케이, 됐어. 오, 여기 보물, 보물. 아, 업그레이드 안 했구나. <laughs> 업그레이드 확인한다는 게 또 깜빡했네. 오, 됐다. <gasps> 헉, 뭐야? 불 들어왔어요. 이거 뭐지 이거? 물이다, 물. 이 물은 뭐죠? 잠깐만, Ancient Water라고 돼 있어요. 이 물은 30초만 쓸 수 있는데? 이거 어디 쓰는 거지? 쟤인가? 와우! 뭐지? Oh my god!